My, my, my. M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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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자, 따다다다다단, 따단, 딴, 딴. 딴, 따단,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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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딴. 따다다다다다다다. My goodness. 어, 그래요. 이거, 자, 38번은, 뭐, 그냥 뭐 어렵거나 그런 건 아니고. 자, 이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한 다섯 개 정도로 이렇게 할게요. Circadian rhythm, 24시간 주기 관련했을 때 이제 햇빛하고 뭐 다른 요인들 그런 게 영향을 준다, 뭐 그런 내용인데, <clears throat> 자, 여기 daylight 여기서부터 여기 present 여기까지가 주제. <clears throat> 자, 주제고 그 다음에 여기 so long as 이 부분이 뭐 상술 이렇게 <clears throat> 나와 있어. 여기 밑에까지 조금 쭉 가서 <clears throat> 자, 좀 더 이제 설명을 하는 건데, <clears throat> 자, daylight isn't the only signal that the brain can use for the purpose of biological clocks resetting. Though it is the principal and preferential signal when present. <clears throat> 라고 나왔는데요. 여기 이제 <clears throat> though 부분이 이렇게 나왔는데 이제 though를 먼저 좀 보고 이렇게 하는 게 괜찮긴 한데, <clears throat> 자, 보면은 햇빛이 isn't the only signal. 자, 유일한 어떤 신호가 아니다. <clears throat> 자, 그래서 이런 햇빛 또 있고 뭐 다른 것도 있다 이거지. <clears throat> 근데 뇌가 사용할 수 있는 뭐를 사용한다? 이거를 사용한다는 거지. 났으니까 이거. 자, 유일한 신호가 아니다. 근데 <clears throat> 뇌가 근데 이러한 목적으로 열리고 또 열렸고 이렇게. 자, 근데 purpose 이제 목적. 자, biological 하면 생체, 생체 시계 resetting 하면은 재설정. 자, reset 하는 거지. 재설정이라는 목적 을 위해서. 자, 여기 잠깐만 다시 볼게. <clears throat> 그래서 봐봐. 뇌가 우리 뇌가 사용한대. 뭐를? 뭐 이러한 신호를. 근데 일단은 햇빛도 사용한다는 거지. 이게 유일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햇빛도 사용하는데 뇌가 햇빛을 사용해서 뭘 한다는 거야 지금? 생체 우리 몸에 우리 몸에도 이제 시계가 있는데 그거를 재설정을 해야 될 때가 있대. 맞잖아. 우리가 뭐 엄청 늦게 자거나 아니면 뭐 늦게까지 자거나 뭐 그랬을 때 막 이렇게 있잖아요. 근데 그 햇빛이 우리가 그 빛을 보고 이렇게 맞추잖아, 그지? 이 햇빛이 없으면 밤이고, 그치? 뜨면 아침이고 이런 식으로 하는데 그거 말고도 있다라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유일한 게 아니고 다른 게 있는데 <clears throat> 근데 비록 뭐뭐일지라도 이거는 그렇게 중요한 정보가 아니지. 이 비록 이거는 왜? 얘는 이제 햇빛에 관한 얘기 하려고 하는 게 아니니까. 다른 거에 대해서 얘기하려고 하는 거니까. 비록 그것이, 이게 그것이 햇빛이죠. 비록 햇빛이 중요한 거임에도 불구하고 그런 말이야. 그지? 중요하지, 당연히. <clears throat> 자, 비록 그것이, 자, principal 하면 이제 교장이라는 뜻도 있고 중요한이라는 뜻도 있어요. 이것이 주요한, 중요한 preferential, prefer 되는, 뭔가 선호되는 신호라는 거지. 당연히 선호해. 우리가 편하니까. 햇빛만 보면 되잖아, 그지? 근데 뭐 할 때? 그것이 있을 때라는 거야. 햇빛이 있을 때는 그게 엄청 선호되는 거야. 비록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걸 먼저 해석하는 게 이거 이제 내용상 이게 먼저고 그 다음에 중요한 건 이거라는 거야 지금. 그치? 이게 유일한 게 아니다라고 얘기하는 거야. 자, 생체 시계를 재설정하는 데 있어서.
<clears throat> 자, 오케이. 자, 체크 다 <clears throat> 했지? 어, 그래요. 그러면 이제 뭐 어떤 게 있냐 이런 건데 so long as they are reliably repeating, the brain can also 또한 use other external cues such as food, exercise, and even regularly timed social interaction 이라고 <clears throat> 나와 있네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부분 보면은 <clears throat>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하면 되고 자, 여기서 이제 so long as 나왔잖아요. 여기서 so는 as랑 같은 거죠. as. <clears throat> 그래서 as long as 거거든요. 그러면 as long as는 뭐뭐 하는 한이라는 뜻이 있어요. 뭐뭐 하는 한. 이게 이제 조건의 부사절로 들어가는 부분이에요. 얘, 이, they, 얘네들이 reliably, 그러니까는 뭔가 믿을 수 있게 repeat, 반복되는 한이라는 거야. 그치? 왜? 햇빛도 반복이 되잖아. 근데 햇빛뿐만 아니라 여기서 말하고 있는 이런 다른 얘네들이요. <clears throat> 자, 이 they는 이거예요. 다른 external cues가 얘거든. 그러면은 external 하면은 ex가 밖이니까 뭡니까? 외부란 뜻이죠. 외부. 다른 외부 cue 하면은 신호 뭐 이런 뜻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다른 그 외부 신호가 얘네들이 우리가, 그치, 믿을 수 있게끔 계속 반복되는 한 <clears throat> 그 뇌는 또한 사용할 수 있다. 다른 외부적인 신호, 예를 들어서 음식 같은 거. 그러니까 먹는 걸로도 생체 뭐 그런 거를 이렇게 할 수 있고 운동도 그렇고 심지어 규칙적으로 뭔가 시간으로 정해진 사회적인 상호작용, 뭐 예를 들어서 학교 가는 시간이랄지 뭐 그런 거 있잖아. 자, 그래서 이런 것도 또한 사용할 수 있대요. 뭐 하는데 저거 하는데 신체 시계 재설정하는데 그래서 뭐 햇빛도 있지만 한마디로 다른 외부 뭐 신호 같은 것도 해서 이걸로 뭔가를 할 수 있다. 아이고 씨, 어 뭐야? 어디 갔어?
자, <clears throat> 그 다음에 그래요. 여기 내가 상술 열려 있는 게 <clears throat> 여기 노트까지 이렇게 봤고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가 이제 예시로 봤고 여기 triggers 여기까지 <clears throat> 를 예시로 봤어요. 자, 아무튼 all of these events have the ability to reset the biological clock. 그쵸? 이러한 모든 것들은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지. 그쵸? 그 생체 시계를 재설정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어. <clears throat> 자, 컴마 ing 허락하면서 그것이 이거를 하게끔. 자, 여기서 it은 뭐다? 요 시계지. <coughs> 이 시계가 뭐 하는 거야? 때리는 거죠. <clears throat> 뭐를? Precise 뭡니까? 정확한이라는 거지. Exact. 뭐 그 다음에 뭐 accurate 이런 거랑 이제 비슷한 단어지. 정확한 <clears throat> 24hour 24시간 24시간에 그래서 노트는 음이라고 나왔어요. 어떤 그쵸. 이렇게 우리가 시간이 딱 지나서 12시 딱 되면은 땡 이렇게 땡땡땡 이렇게 소리 나는 것처럼 그게 이제 정확하게 이렇게 하는 것을 허락해 주면서 이런 것들을 이걸 할 수 있다. <clears throat> 그죠? 아, 접속사 없으니까 접속사 역할을 할 수 있는 분사구문 같이 쓴 거고. <clears throat> 그래요. 그런데 <clears throat> 자, 여기 이제 예시 부분을 좀 보면은 It is the reason that individuals with certain forms of blindness 여기서 이제 blind 이제 그게 나오는데 do not entirely lose their circadian rhythm 이라고 나와요. 자, 한번 생각을 해보면 <clears throat> 이렇다는 거야. <clears throat> 이것이 바로 어떠한 이유다. 그죠? 그지? 세연아? 그 실명인 사람들 있지. 시각장애인들. 안 보이잖아. 그지? 그런 사람들은 햇빛도 뭐 잘 보지도 못하고 뭐 그럴 거란 말이야. 그런데 이 사람들은 이제 어떻게 하는지가 나오는데 It's the reason that <clears throat> 자, 어떠한 사람들, 근데 이러한 것을 가진 사람들, 어떠한 형태의 그 시력 상실을 가진 그런 사람들이 do not entirely lose, 완전히 뭔가 잃지는 않는다라는 거야. 그들의 이거를 이게 밑에 뭐 24시간 주기라고 나왔죠. 아, 그래요. 여기 하나, 둘, 여기서 닫아주면 되겠네. 그러한 이유이다. 그래요. 뭐 이거 뭐 참 이제 그런 게 대단하다 뭐 그런 거지. 이 사람들은 어떻게 있지 않을까? 자, the reason 하고 that 나오고 뒤에가 SVO 나왔으니까 완전하니까 이게 그죠? 이게 Y죠, Y. 관계 부사, 관계 부사로 쓰인 거. 자, 그러면 이 사람들은 어떻게 이제 하냐? Despite not receiving light cues due to their blindness, other phenomena act as their resetting triggers 라고 나오는데 뭐 자세하게는 안 나오고 <clears throat> 자, 이렇게 <clears throat> despite, 자, 비록 not receiving 받지는 못하는 거지. 자, light cues, 어떤 햇빛 신호를 그것 때문에 그들의 시력 상실 때문에 햇빛의 신호는 받을 수 없지만 아, 그렇죠. 근데 나는 생각할 때, 어? 햇빛은 예를 들어서 좀 낮이면 따뜻하니까 그러면 <laughs> 아무튼 근데 이 사람은 그냥 이제 눈 시력으로만 볼 수 없다라고 얘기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없어도 다른 현상이 <clears throat> act as 어떠한 걸로 행동하다, 그러니까 역할을 한다는 거지. 뭐다? 그들의 어떤 재설정, trigger는 <clears throat> 뭐를 이제 유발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뭐 유인으로 이렇게 그치. 자, 다른 것들이 있다 그런 말이에요. 그런 이제 resetting trigger로서 이렇게 <clears throat> 나오는데 이제 그게 이제 어떻게 하는지가 좀 나오면 좋은데 뭐 시각 장애인들은 어떻게 이제 하는지. 근데 그런 내용이 안 나왔어. 신기하게. 오케이. 그 다음에 여기 나온 부분이 여기 any signal 여기서부터 synchronizer 여기까지를 약간 이제 부연으로 받고 그 다음에 마지막 부분을, 그렇죠. 결론으로 봤죠. 그래서 결론이 뭐냐? 이게 이제 주제랑 관련이 있는 거지. 아, 그래요. 기네. 자, any signal, 그 어떠한 신호. 근데 that the brain uses for the purpose of 그런 여기까지죠. <clears throat> 그 뇌가 사용한다라 그랬지, 이거를. 그래서 <clears throat> 뇌가 이러한 목적으로 뇌가 사용하는 그 어떠한 신호, 그런 신호는 is termed, 이러한 용어를 갖는다라는 거야. <clears throat> term이 <clears throat> 요 <clears throat> term이 이제 용어라는 그게 있으니까 잠깐만. <clears throat> 이게 뭐 Zeitgeber, 이게 뭐 자연시계라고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얘가 자연시계래요. <clears throat> 그래서 어떠한 다른 것들은 자연시계라는 용어를 갖는데 이게 어떤 이제 독일어에서 온 건데 이게 무슨 뜻이냐? 뭐 시간 제공자, 아니면 뭐 이게 synchronize가 이제 동기화 장치라고 나와 있거든요. 동기화 장치. 그래서 뭔가 동기화 시켜주는 뭔가를 맞춰준다라는 거지. Synchronize가 그런 뜻이니까 함께 뭔가를 하는 거니까 시간 제공자라는 그런 신호가 뭐 자연시계라는 이름을 갖는데요. 뭐 어쩌라는 거야. <laughs> 자연시계라는데 아, 그 자연시계가 이제 뭔지 이렇게 다 하는데 자, 어차피 저는 말을 못 저렇게 길게 하는지. <clears throat> 자, thus 그러므로 그래서 그 결론으로 보자면 While light is the most reliable and thus the primary Zeitgeber. <clears throat> 자, 비록 뭐뭐이죠. 빛이 가장 신뢰할 수 있다. 그래서 primary 하면 이제 주된 자연시계인데 그런 반면에 <clears throat> 자, 있다. 다 많은 요인들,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다른 것도 있다라는 거. 그 말은 왜 계속 이렇게 하는지 모르겠어, 그지? <clears throat> 근데 can be used, 사용될 수 있는 in addition to, 뭐뭐에 덧붙여서, 그러니까 뭐에 햇빛에 덧붙여서 사용될 수 있는 거지. 자, 여기서 열린 게 잠깐만 여기서 또 닫아주는 거고, 그 햇빛에 더해서 아니면 in the absence of, 이게 부재시. 그러니까 햇빛이라는 것이 부재. 그러니까 아까 시각장애인처럼 시력 상실한 사람처럼 햇빛이 여기서는 이제 부재라고 할 수 있겠지. 그런데 사용될 수 있는 많은 요인들이 있다. 아이고, 그치? <clears throat> 그렇대. 자, 이런 걸로 해서 뭐 그렇다. <clears throat> 별걸 다 이거에 설명. 자, 고래. 그렇다면은.